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령하시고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죠. 29장 40절 말씀 그리고 30장 1절 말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그 사랑의 말씀을 전하실 때 모세는 그 명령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하는 거고, 이스라엘은 그 모든 말씀, 즉 명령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합당한 태도를 보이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고 구원받은 이들이 취해야 될 어쩌면 유일한 삶의 방식이죠. 유일한 삶의 방식. 우리에게는 순종만 있어야 되죠. 하나님이 하신 명령에 대해서는. 오늘 30장 말씀은 특별히 더더욱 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명령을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그 명령에 대한 바른 태도를 이렇게 취해야 한다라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특별히 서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서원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우리 인간의 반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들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서원이에요. 히브리어로 이야기하면 네데르라는 단어를 써요. 이 네데르라는 이 단어는 자기 소유 가운데 어떤 것을 거룩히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적극적인 약속을 네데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 적극적인 약속이라고 표현되어지는, 즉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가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드리겠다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 속에는 어떤 의미가 담겼냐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 가운데서 내가 거룩하게 구별하여 적극적으로 하나님에 드리겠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죠. 그런데 특별하게 내가 구별해서 하나님의 것으로 드리겠습니다. 즉 나의 소유 가운데 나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고 그 가운데서 적극적으로 거룩히 구별해서 드리겠습니다. 이 소유는 눈에 보이는 유형의 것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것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지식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것도 하나님의 것이고요.
내 실질적인 물질도, 내 건강도, 그러니까 모든 것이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소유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우리 인생의 가장 원초적인 태도가 뭐여야 되냐? 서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서원을 하면 늘상 그렇게 듣잖아요. 서원하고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갚으신다, 찾으신다. 당연히 그렇죠. 그런데 이 서원을 하기 이전에 핵심의 태도가 그거예요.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내가 드리고 드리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 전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내가 특별하게 구별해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라고 한 것에 대한 태도, 실질적인 그러한 순종, 이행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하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지 않아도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 거예요. 이런 기본적인 생각을 갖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고 그 가운데 특별하게 구별하여, 즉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이 서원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서원의 예가 나실인의 서원 아닙니까? 자신의 전 삶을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하여 드리는 나실인의 서원. 그래서 서원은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기로 약속한 모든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맹세, 서약을 포함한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2절 이하에 보면 서원에 대해서 바른 태도는 이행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이행하는 것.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에서 이행하다 라고 하는 그 단어는 노동하다, 만들다, 유에서 유를 창조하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아사라는 단어를 씁니다. 짓다, 행하다, 생산하다, 그러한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약을 했어요. 서원을 했어요. 그러면 그렇게 실질적으로 행동과 행위로서 드러나 보여야 한다라는 거죠. 서원한 것이 삶에서 실제가 되도록 결단하고 행동으로 옮겨서 그 결과물을 이루는 것이 이행하다. 그러니까 말을 했으면 말한 것의 산물은 뭐예요? 움직여지는 거예요. 움직여지는 거예요. 행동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서약했으면 그렇게 행동으로 움직여져서 드러나야 돼요. 우리는 서원을 해요. 서약을 하고 뭔가 기도를 해요. 그러면 그 기도 자체가, 서원 자체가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움직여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행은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하나님께 약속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움직여지지 않는 것은 서원이나 서약 자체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기도 자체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과 행함의 그 구조를, 관계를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믿음은 실질적으로 실체가 없어요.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믿음이 실체가 되고 보이는 것은 뭡니까? 행함이 있을 때 믿음이 실체가 되는 거고 그 믿음이 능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행함이 있을 때. 그러니까 믿음 자체라는 것은 실질적인 능력이 아니에요. 우리는 믿으면 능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믿음이 진짜 능력은 내가 행동으로 옮길 때. 그래서 서원과 서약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는 것은 우리가 행동할 때예요. 그런데 오늘 이 두 단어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첫 번째 2절에 나와 있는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이라는 히브리 단어는 이쉬라는 단어를 써요. 이쉬. 이것은 남자를 뜻합니다. 남자. 그러니까 2절은 남자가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우리 개역 성경으로는 사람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이 2절의 원어는 남자예요. 남자. 남자는 하나님께 서원하고 서약하고 결심했으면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행동을 해서 산물을 만들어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남자는 자기가 말한 것에 대한 책임이 누구에게 있어요? 자기에게 있어요. 자기에게. 그러나 3절부터는 여자가 또 여자가 해서 이야기해요. 이 여자라는 그 히브리어는 이사예요. 이사. 그러니까 뭐 히브리어를 굳이 생각할 필요가 없이 2절은 남자고 3절 이하는 여자예요. 남자도 결심하고 서약한 것에 대해서 지켜야 되고 이행해야 되고 여자도 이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우리가 3절 이하의 이 여자의 서원은 자기가 주체가 아닌 것처럼 비춰지게 되는데 이 여자의 서원도 이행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런데 이 여자가 이행하기에 앞서서 여자들의 서원은 어렸을 때는 아버지, 결혼해서는 남편, 그러나 이혼당하거나 과부가 됐을 때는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어요? 9절에 보면 자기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당시의 문화나 또 사회 관습을 하나님께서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여자의 서원에 대해서 중간에 아버지나 남편을 낀 것은 이행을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 권위의 질서를 하나님이 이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좀 살펴보면 만일 여자가 어려서 서원했을 때는 그녀의 아버지가 듣고도 묵인했으면 반드시 그 서원은 지켜야 되지만 그녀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으면 무효가 돼서 지키지 않아도 되는 거죠. 3절부터 5절. 만일 여자가 남편과 결혼할 서원을 했는데 남편이 묵인하면 반드시 지켜야 하고 남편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6절부터 8절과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10절과 12절까지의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9절에 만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가 서원을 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돼요. 자기에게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여자들의 서원은 아버지와 남편의 묵인, 또 아니면 허락치 않음, 이런 것들에 따라서 지키기도 하고 무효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여자는 남자의 권한 아래 종속되어져 있는 당시의 그런 것들을 하나님은 그대로 무시하지 아니하신 거죠. 그래서 결국 남자는 자신이 서원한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하지만 여자는 아버지나 남편이 남자의 권위에 대한 순종이 먼저 있어야 할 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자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 권위 질서를 세우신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이신 거죠. 그래서 우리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주권 하신 가운데 있죠. 이 하나님의 주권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아래 있다라고 표현을 해도 틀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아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심을 본받아서 우리의 삶도 그렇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순종을 드러내 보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서원을 한 것에 대해서 목회자인 저도 회개해야 될 부분이 있지만, 그러니까 제 스스로도 또 예전에 목회자들이 많이 회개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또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을 이용을 하는 목회자들이 있어요. 이용을 하는. 뭐 부흥회 때라든지 또 아니면 뭔가 뭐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왜 서원을 안 합니까? 막 거창하게 내가 뭐 목회자가 되겠다 뭐 이런 걸 아니고라도 우리가 얼마든지 입술로 서원하고 선포한 것들, 약속한 것들 많잖아요. 그런데 그것들을 어때요? 이용을 해요.
서원한 걸 지키지 않으면 어찌 된다. 반드시 지켜야 한다. 막 공포를 조장하듯이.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공포를 조장하고 어떤 두려움을 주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야기하신 게 아니에요. 남자가 여자가 서원하고 서약한 것에 대해서 지키지 않으면 내가 너희들을 죽여버리겠다. 하나님이 이런 공포를 조장하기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신앙과 삶의 태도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가르쳐 주신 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주권을 범사에 인정해야 되는 것이 이 특별한 어떠한 사건을 통해서 더 분명하게 나타나 보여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지, 제발 이러한 이야기들 듣고 우리 스스로도 거기에 빠져서 다른 사람을 판단한다든지 정죄하는 도구로 쓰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 이렇게 되돌아보는 그런 말씀과 그런 기회로 우리가 삼아야 할 줄로 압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택함받은 모든 이들 각자에게 주신 것이다. 하나님의 명령은 구원받은, 택함받은 모든 이들 각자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각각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다. 그래서 두 번째, 이 명령을 순종함에 있어서 예외는 있을 수 없다. 각각의 사람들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예외가 있을 수 없어요. 순종함에 있어서. 누구 한 사람이 순종하는 것으로 되질 않습니다. 우리 각각이 다. 세 번째, 남자와 여자는 권위 질서 속에 상호 주어진 책임을 다해야 할 존재이다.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보면요. 지금까지 하나님께 서원한 것에 대한 나의 태도를 되돌아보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 또 서원하고 서약한 거, 결심한 거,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그리고 남편과 아내에게 각각이 말로 한 그러한 결심들이 있잖아요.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서원과 서약 결심들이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태도가 어떠했는지로 점검을 해보자라는 것으로 교훈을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대한 태도는 범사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인정함이 올바른 태도인 순종으로 나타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